11장에 11절에 보니까 그 비느하스가 그렇게 한 행동이 하나님께서 내 질투심으로 질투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비느하스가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느하스 대대로 대제사장의 자손이 되게 했다고 그러면서 그런 축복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다리도 낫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너무너무 마음이 너무나 시원했던가 봐요. 그 성전을 더럽히고 성전에 그 돈으로 우상숭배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그러는가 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들의 그런 행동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있잖아요. 우리가 해서는 안 된 일을 하면 옳지 못하잖아요. 해서 안 된 일을 하면 옳지 못하지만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거는요, 정의로운 것이 아니에요. 해서는 안 될 일은 옳지 않은 행동이고요. 해야 되는 일을 하지 않는 거는요, 정의롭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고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요. 우리도 그의 자녀로서 정의를 정의로 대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의로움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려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악한 영을 분별할 줄 아는 분별력의 지혜를 늘 강구해야 되고요. 또 담대함으로 맞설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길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 성탄트리를요, 목사도 보고 사모도 보고 권사도 보고 모든 사람이 봐도 그냥 모르겠습니다. 농담으로 여겼는지, 엄마야 그거 뗐다가 그거 붙인 사람한테 그거 왜 뗐냐고 그런 질책을 당할까봐 못 뗐는지는 모르겠어요. 정말 우리가 사람의 눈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요, 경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있잖아요. 그 일로 제가 그 잘못된 것을 목사님께 얘기하고 이런 방향으로 해야 된다고 했더니 막 이렇게 저를 나무라시고 하면서 제가 그 교회를 나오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정말 그 교회에서 흘러내리는지, 사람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돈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우상숭배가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결단코. 우리는요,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어찌하여 그것을 보고 못 본 척하고 농담으로 여기고 농담으로 여긴 롯의 사위들은 다 죽고 말한 거예요. 우리는요, 더 분별함이 있어야 됩니다. 지혜로 분별함을 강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성전을 더럽히지 아니하는, 우리 집도 더럽히지 아니하고 우리 집도 정신없는 것을 장식하면 정신없어서 귀신 나오겠다 이런 말을 하는 말도 들어보지 안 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된 성도들이 그러한 듣도 보도 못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교회 추리에 돈 걸어 놓는 것을 보았습니까? 저는 34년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교회 트리에 돈을 걸어놓고 경쟁하듯이 5,000원 만원 더 꼭대기에 높이 올리려고 저 트리 꼭대기에 5만원짜리가 걸려 있더라고요. 악한 영이 판치고 불법이 판치고 우상이 판치는 그런 것을 여러분은 못 본 척 할 겁니까? 제가 그것을 떼고 악한 것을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한 게 제가 잘못입니까? 저는요, 지금도 그 행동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요, 그 행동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세워주셨어요. 저는요, 정말 무식하고요, 정말 부족하고, 저는 통장에 돈 100만 원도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저는 모태신앙도 아닙니다. 중간에 믿은 사람입니다. 저에게서 볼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믿음도 정말 여리고 여립니다. 그냥 순수하고 애통하는 마음은 참 간절하고 간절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전의 더럽힘, 우리 하나님은 성전에서 줄로 재시고 저울로 달아보시고 그렇게 하신다는 분이신데, 그러한 것들을 제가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질투를 해서 제거를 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일로 인해서 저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너무 시원하게 했나 보더라고요. 저는 아무것도 내세울 만하고 천만 성도 앞에 정말 그 CTS에 크시고 대단하시고 엄청난 믿음의 선배님들이 나와서 간증하는 그 프로에 저는 언감생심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행동을 통해서 그제야 염병이 그치고 하나님의 노가 풀렸다는 것처럼 그제야 제가 막 분노함으로 제거를 했을 때 우리 하나님은 그제야 속이 시원해서 저를 그 거룩한 성도들 앞에 세워주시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집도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내 마음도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성전인데 하물며 어떻게 하나님의 전에 그렇게 악하게 만들어 두며 그것을 그냥 보며 지나치며 무관심하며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결단코 그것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교회의 트리, 성탄절 트리 같은 데서 그런 모습을 보셨습니까? 제보고 다음에 거짓말 한다고 뒤집어 씌울까봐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오늘은요, 승리의 삼행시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승리. 우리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고 우리 하나님은 백전백승입니다. 어떤 영적 전쟁, 어떤 것들도 우리 하나님의 힘 앞에는 꼼짝도 못하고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승리의 삼행시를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41쪽에 보니까요, 이동봉이라는 성도들 이 이름으로 승리의 삼행시가 있습니다. 이동봉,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마귀와의 싸움에서 동무 되신 우리 주님은 오늘도 찾아와 주시지요. 봉서나 울타리 밑에 숨어있는 나에게요. 무서워서 숨어있는 나에게 우리 주님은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셨어요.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이 동봉, 오늘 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동봉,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마귀와의 싸움에서. 동무 되신 우리 주님은 오늘도 찾아와 주시지요. 봉서나 울타리 밑에 숨어있는 나에게요. 그 다음에 54쪽에 강호영 삼행시입니다. 강호영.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호, 호령하며 나타나실 내 주님. 영, 영원에서 영원까지 함께 하실 승리의 주님입니다. 힘을 내세요. 아멘. 강호영입니다. 강호영. 강호영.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호령하며 나타나실 내 주님. 영원에서 영원까지 함께 하실 승리의 주님입니다. 힘을 내세요. 148쪽에요. 박경진입니다. 박경진. 박힌 돌을 굴러온 돌이 빼려고 하고, 경건치 못한 자들이 하나님 자녀들을 진리에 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이단의 세력이니 분별 있게 주의를 돌아봅시다. 박경진, 박경진. 박힌 돌을 굴러온 돌이 빼려고 하고 경건치 못한 자들이 하나님 자녀들을 진리에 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이단의 세력이니 분별 있게 주의를 돌아봅시다. 아멘.
그래서 악한 영을 분별할 줄 아는 분별력을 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분별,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악한 것들에게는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사용해서 담대함으로 맞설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길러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때를 생각하니까 또 막 속에서 거룩한 분노가 일어납니다. 우리 예수님도 성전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상을 엎으면서 분노를 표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온유해야 되지만, 우리가 부드러워야 되지만, 정의롭지 못한 것은 정의롭지 못하다고 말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거룩함으로 구별되는 시간들이 되기를 소원하면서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